하나, 둘, 셋.
제가 아직 학생들을 가르쳐 본 경험이 없는데 처음으로 학생들을 가르쳐 볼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돼요.
아무래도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고학년을 맡다 보니까 애들이 신나게 몸을 쓰면서 활동적으로 할 것 같은데 아이들의 그런 적극적인 에너지에 맞춰서 저도 옆에서 재미있게 놀아주고 가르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공주시 청소년 여성지원 현장 소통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금강교 인명구조인 감사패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이공이사 여름방학 대학생 학습지원단 발대식이 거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 시정뉴스입니다. 변덕스러운 기후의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이에 공주시는 지난해 수해복구 사업장 및 무더위 쉼터 점검에 나섰는데요. 지난해 모두를 힘들게 했던 수해복구 사업 팔백구십구 건 중 현재 칠백사십팔 건을 완료했고요. 백오십일 건은 추진 중으로 이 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요 공정을 조속히 마무리하고 안전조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노령 인구를 위해 충남에서 처음으로 구축한 스마트 경로당 모두 아시죠? 지난해부터 구축된 스무 곳을 시작으로 올해 추가로 백삼십육 개소가 스마트 경로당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화상회의 장치를 비롯해 건강 측정, 스마트팜, 지능형 로봇 등이 설치돼 앞으로 스마트 장비를 활용한 맞춤형 프로그램도 본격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시민과 함께, 이웃과 함께 스마트 경로당에서 더 스마트한 여름을 만드시길 바라면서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공주시 청소년 여성지원 현장소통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정책 추진을 위해 공주시는 여성가족부 및 행정안전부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인구 감소 지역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여성의 일, 생활 균형 지원을 위한 현장 소통 간담회가 지난 오일 공주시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는 인구 감소 지역인 공주시의 청소년, 여성 지원을 위한 정책 방안 논의 등이 목적인데요. 고기동 행정안전부 차관, 신영숙 여성가족부 차관 외 유관기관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참석자 소개, 환영사 후 각 분야 정책연구원의 사례 발표 및 현장 소통 간담회가 이어졌는데요. 특별히 공주시 청소년 문화센터 현장 방문도 함께 이루어져 공주시 청소년, 여성을 위한 각종 시설 및 공유가게를 둘러보며 현장 소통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금강교 인명구조인 감사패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금강교 남단 방향에서 발생한 금강교 투신자 구조에 도움을 준 공주시 금강교 인명구조 의인에 대한 감사패 수여식이 지난 이일 공주시청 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사십육 분쯤 공주시 금강교 남단 이백 미터 지점에서 투신을 시도하던 A씨의 모습을 발견한 공주시청 시민안전과 소속 관제실 맹경옥 요원은 투신자의 모습을 발견해 지체 없이 안전방송 실시 및 매뉴얼에 따라 유관기관의 상황을 전파했는데요. 이때 주변을 지나던 중학생 세 명이 이 방송을 듣고 달려가 경찰과 소방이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투신자를 제지하는 용기를 발휘했습니다. 이에 공주시는 타인의 생명을 구조하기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은 의인 세 명에게 감사패와 부상을 수여했습니다. 이공이사 여름방학 대학생 학습지원단 발대식이 거행됐습니다. 공주시는 지난 사일 시청 대백제실에서 여름방학 대학생 학습지원단 발대식을 거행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대학생 학습지원단은 공주시에 주소를 두고 있는 대학생들에게는 교육 실습 기회를 제공하고 관내 초중고학생에게는 기초학습 능력을 증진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 중인 사업인데요. 기존 초중학생 대상에서 이번부터는 고등학생까지 지원 대상을 확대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선발된 대학생은 총 아흔아홉 명으로 학습 지도를 희망하는 대상자 사백삼십육 명과 매칭돼 여름방학 기간 중 관내 학교, 작은 도서관, 청소년 시설 등 스물여섯 개소에 배치돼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최원철 공주시장은 앞으로도 교육도시에 걸맞은 다양한 교육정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천일콘크리트에서 시멘트, 광물 제품, 생산기계 조작원을 채용합니다. 주식회사 코웨이에서 전기전자, 부품 제품 조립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참 좋은 에스에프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을 찾습니다. 살면서 어렵고 힘든 일에 부딪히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잘못의 원인을 스스로에게서 찾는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면 가끔은 좌절과 우울감에 휩싸여 힘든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이럴 때 프레드리히 니체의 삶의 지혜에 나오는 한 구절 기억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신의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